어, NURBS의 그 표준 포맷이 아이지에스라고 하는데요. 맥스는 NURBS가 중단된, 개발 중단된 지가 한 십 년, 십오 년 넘었어요. 아이지에스는 여러 그 NURBS 전용 툴이 많기 때문에, 어, 파일 호환으로, 어, 표준 포맷입니다. 그래서 여러 NURBS tool들끼리의 그 파일 호환을 위해서는 아이지에스 포맷으로 많이 저장을 하는데요. 아이지이에스가 있고 아이지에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저장할 때 옵션을 어떻게 하냐가 되게 중요한데요. 맥스 같은 경우는 지금 조-, 저장 옵션이 뭐 별게 사실 없어요. 근데 만약 예를 들어서 라이노다 그러면, 잠시만요. 자, 라이노 좀 실행을. 저도 라이노를 일 점 영 나오기 전부터, 그러니까 초창기 유저예요. 맥스처럼. 그러니까 뭐 십몇 년 넘었죠. 넘었는데 요즘은 그 파워너브스 때문에 라이노를 거의 쓰지 않아요. 라이노가 물론 파워너브스보다 굳이 뭐 평가는 안 되지만, 어, 강력하다고 NURBS로만 따지면, 이건 모델링 전용 툴이니까요. NURBS로만 따지면 강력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강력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 그 <clears throat> 또 파워너브스는 파워너브스대로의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라-, 어, 제가 이제 라이노를 버렸다고, 그러니까 파워너브스로 완전히 넘어왔다고 하는 그 가장 큰 이유가, 라이노에서 아무래도 만들다 보면, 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호환은 잘 돼요. 그리고 뭐 말씀하시는 뭐 호환이 안 되거나 그런 건 없는데, 가장 큰 문제는 호환이 돼서 맥스에서 불러왔다고 쳐도 가장 심각한 문제가 별거 아닌데도 너무 무겁다는 거죠. 너무나 무겁기 때문에, 에, 잠깐만요. 그래서 라이노를 제가 안 쓴 지가 꽤 됐어요. 자, extrude 하면, 네, 여기 보스 메뉴는 한쪽으로만 올리고 캡을 씌우겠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 여기서 만약에 제가 넘, 아니면 파일을 저장해도 되거든요. 저장해도 되긴 되는데, 어, 안 쓴 지가 제가 뭐 꽤 되기 때문에, 음, 음, 그냥 더 복잡한 파일을 하는 게 낫겠네요. 어, 라이노가 복잡한 파일로 하는 게 카메라 파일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복잡한 거. 어, 파일이 어디 들어있더라?
있군요. 좀 복잡한 거예요. 카메라 얘가 제일 복잡하네요. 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그 라이노 화일이 있으면 이거는 스-, 뭐 trim이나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됐기 때문에 어, 저장할 때 되게 그 후-, 다른 데랑 호환이 안 될 확률이 높아요. 이렇게 복잡한 object. 그리고 이런 복잡한 object가 있으면 이렇게 join을 일단은 해주시는 게 좋아요. 파워너브스에도 join 있죠. Attach 개념, 그 파워너브스의 join 개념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 두 개는 이제 완전히 떨어져 있는 거라서 지금 join이 안 되는데, join이 이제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전체를 선택하시고 씬 전체를 저장하는 것도 물론 좋은 방법이지만 어, save as, 어, 이 export 할 때 export 하는 것보다 얘는 뭐 export selected 밖에 없지만 export 다른 tool에서도 export selected가 좋아요. Selected가 서, 장면 전체가 저장되는 거보다 그 object만 전, 그냥 저장되는 게 훨씬 가벼울 수 있어요. 우리 파워너브스 같은 경우는 쓰리디엠도 불러오기 때문에 일단 쓰리디엠 파워너브스를 깔았기 때문에 쓰리디엠도 되죠. 그래서 일단은 쓰리디엠으로도 하나 저장을 해볼게요. 저장을 해보고 그 다음에 드디어 말하는 그 IGS 두 개를 해볼게요. SAT SAT 저장해보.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에스에이티를 제일 추천을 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파워너브스가 안 깔려 있다면 표준 포맷이 어, 아이지에스가 제일 표준 포맷이긴 한데 저는 에스에이티가 더 잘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자, S, 아스키 포맷이거든요. 그래서 아스키가 나오면 이게 뭐 얘가 지금 Solid Edge도 아니고 Solid, 이거 지금 tool 이름이에요. Autodesk Inventor, Mechanical Desktop 다 그 캐드캠 소프트웨어의 tool 이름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그 tool이 만약에 지금 쓰는 게 Mechanical Desktop이나 Inventor나 SolidWorks나 Solid Edge를 쓴다면 여기를 선택하면 되는데 라이노는 아무것도 아니죠. 그리고 뭐 AutoCAD 정도로 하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잘 모르겠다면 그냥 디폴트로 하셔도 되긴 됩니다. 물론 맞는 경우라면 맞게 하는 게 더 낫겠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IGS 표준 포맷이죠. 이거는 라, 쓰리디엠, 아까 우리가 저장했던 쓰리디엠은 라이노 전용 포맷이지만 어, 너브스의 호환을, NURBS tool끼리 호환을 하기 위해서 이제 아이지에스를 쓴다고 했죠. 그래서 IGS, 어, 아이지에스가 어디 있죠? 어, 쓰리디에스 이런 걸로는 부르면 안 되죠. 왜냐하면 NURBS object를 지금 polygon으로 바꾸면 깨질 수밖에 없어요. 안 깨지는 게 신기한 거고요. 어, 지금 내가 눈이 잘못됐는지 어쩐지 아이지에스가 잘 안 보이네.
여기 위로 올려야 되나? 여기 있네요. iges. 자, 아이지에스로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이지에스는 바꿀 때 라이노에서는 이렇게 저장이 떠요. 아까 그 SAT 포맷처럼 똑같이 뜹니다. SAT 포맷으로 뜰 때 저는 그냥 보통 디폴트로 하는데, 뭐 맥스로 만약에 불러드린다면 뭐 맥스 오 점 영 정도도 괜찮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 뭐 디폴트로 하시는 게 저는 맥스라고 해서 맥스 오 점 영이 꼭 좋진 않더라고요. 디폴트가 나올 때도 있는데 일단은 맥스 오 점 영으로 한번 얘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서 물론 최신 버전, 어, 에스에이티나 이런 걸로 부를 때는 최신 버전이 낫죠. 지금은 맥스 이천십삼이 최신 버전이니까 어, 이천십삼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Import에 가셔서 자, set 에스에이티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standard 방식으로 부르고 있고, 그 다음에 single body로 부르고, single body인데 weld하고 trim이 된 상태, 그 다음에 각각의 trim이 된 상태로 각각의 body를 따로 하겠냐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여기 와서 편집을 할 필요가 없다면 얘가 제일 낫죠. 왜냐하면 너무 어, 치수가 안 맞는다든가 이러면 welding을 잘못 시켜버리면 막 엉뚱한 곳이 붙어져 버려가지고 welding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한 개의 body로 전부 join이 돼서 들어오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단점은 매핑을 다 따로따로 하기 힘들죠. 그 다음에 weld가 돼 있고 trim된 건 trim 돼, 돼서 들어와라. 그리고 이건 각각의 surface대로 trim 돼서 들어와라, 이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맥스가 제일 매핑을 많이 해야 되는 거라면, 예, 여기서 하는 게 좋겠죠. 근데 라이노에서나 다른 NURBS tool에서 매핑을 한 상태에서 들어오는 게 더 나아요. 그래야지 맥스에서 그 재질이 두 개이기 때문에 편집이 편해요. 맥스에서 다시 맥스에서 만든 object도 아닌데 다른 tool에서 만든 NURBS object를 맥스에서 다시 와가지고 surface를 선택해서 매핑을 다시 준다는 거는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viewport의 quality니까 상관없죠. Coarse가 제일 거친 거 대신 속도는 빠르겠죠. 아까 그게 되게 무겁다고 누가 무거워서 만약에 안 들어오는 것 같으면 viewport body mesh quality를 coarse로 해보세요. 그러면 훨씬 좀 가벼워지니까. 그리고 이거 medium 보통이고, 이거 근데 viewport에서는 quality가 이렇게 좋을 필요가 없죠. Super fine이 제일 좋은 건데 그냥 저는 medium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trimming tol, tolerance는 뭔지 알죠? Trimming의 허용 오차. 이 trimming의 값을 default normal로 하는 게 제일 만약에 무난하고, 제대로 된 trimming이 안 들어오면 어 분명히 라이노에서는 저기 trim 된 건데 여기서는 trim 전 object가 돌아온다 이러면 들어온다 이러면 점점 타이트하게 정확하게, 물론 불러드릴 때는 계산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리겠죠. 그 다음에 automatic face flipping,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면이 뒤집혀서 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걸 체크하게 되면 면이 안 뒤집히고 올라오겠죠. 그 대신 무거운 object인 경우에는 이걸 계산하느라고 다운이 되거나 훨씬 느려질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에스에이티 화일을 불러올 때 맥, 모든 쓰리디 tool은 다 앞뒤가 Z축이에요. 그게 원래 맞는 거예요. 원근법의 원근감이라는 게 Z, Z-depth잖아요. Z-depth잖아요. 그 원금이 사람이 원근감을 느낀다는 거는 나, 나하고 저쪽 멀리 있는 앞뒤고 원근감이잖아요. 그래서 지구상의 모든 쓰리디 tool은 앞뒤가 원근, 그 Z예요. 그래서 Y축이 아래 위에요. 그러니까 Y축이 아래인 거를 유식한 말로 Y up 방식이라고 해요. 유식한 말로. 모든 쓰리디 tool은 이렇게 Y up 방식이에요. 근데 맥스만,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맥스만 Z가 아래 위죠. Z up 방식이에요. 이거는 맥스가 멍청해서, 맥스 개발자가 멍청해서 이렇게 만든 게 아니고, 맥스는 오토캐드의 전신이다 보니까 맥스의 전신은 쓰리디 스튜디오, 쓰리디 스튜디오의 전신은 어, 오토캐드에서 캐드 유저들이 렌더링을 하라고 나온 plugin이었어요. 렌더링을 해라. 캐드가 너무 렌더링이 떨어지니까. 그러다 보니까 캐, 캐드가 아래 위가 Z축이거든요. 캐드는 그럴 수밖에 없잖아. 좌표계가 더블유씨에스니까. 네? 유씨에스는 더블유에스든 캐드는 평면이니까 평면이 가로 X, 가로 세로가 엑스, Y일 수밖에 없으니까 아래 위가 Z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하면 맥스가 오토캐드의 전신이기 때문에 오토캐드에서 떨어져 나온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 기형아가 됐죠. Z up 방식이에요. 그래서 다른 tool과의 호환에서 그런 문제가 축이 돌아서 오는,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친절하게도 에스에이티는 그게 있죠. 네가 지금 다른 tool에서 인벤터나 이런 데에서 보면 어, Y하고 Z를 바꿔주겠다 이 얘기거든요. 그래서 뭐 체크를 해도 되고 뭐 안 해, 어, 체크하면 이제 축이 안 돌려서 오겠고, 아니면 그냥 맥, 맥스에서 불러둔 다음에 돌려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래서 오케이를 하면 이 카메라가 가장 trimming이 많은 거기 때문에, 예, 보세요. 지금 체크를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라이노에서는 평면으로 됐는데 얘는 돌아서 오죠. 그러니까 여기서 angle snap 걸고 이렇게 돌리셔도 되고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스에이티가 거의 제일 완벽해요. 그러니까 tool을 여러 가지를 알아시, 알으셔야지만 어, 그 유리하죠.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라이노처럼 어, 아까 같은 경우 질문에 어, 라이노로 들어왔더니 라이노에선 되는데 맥스에서는 안 된다 그러면 어, 아이지에스를 이렇게 에스에이티로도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아까는 한 개의 object로 들어왔죠. 지금 다 따로따로 object로 들어오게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Z하고 X는 안 바뀌고 들어왔는데, 예, angle snap 걸고, 예. 근데 제일 깔끔하게 들어온다는 거는 저는 그렇더라고요. 근데 항상 모든 object가 에스에이티가 제일 깔끔하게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예, 이렇게 어, 깔끔하게 들어왔고요.
아이지에스. 아이지에스가 사실 표준 포맷이다 보니까 어, 호환성은 가장 좋은데 가장 무겁다고 보시면 돼요. 계산이. 에스에이티보다 지금 아이지에스가 훨씬 오래 걸리죠. 이렇게 지금 보세요. 에스에이티보다 뭐 한 두 배 정도 오래 걸리고, 지금 색깔도 조금 거무튀튀하게 이렇게 들어왔죠. 근데 얘도 지금 잘 들어와요. 보시면. 예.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 어, 이게 지금 viewport가 이렇게 어, 깨져 보인다고 해서 말씀드렸지, NURBS는 viewport가 깨져 보인다 해서 렌더링이 깨지는 게 아니에요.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여기 떨어지지도 않았고, 지금 viewport에서 이렇게 떨어져서 깨져 보이고 이렇게 울퉁불퉁한데 NURBS는 절대 울퉁불퉁할 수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잘 보이니까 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지에스나 SAT 포맷으로 불러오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우리는 아, 그러니까, 아, 죄송합니다. 아이지에스나 에스에이티로 포맷을 불러오신 게 좋고, 아이지에스나 에스에이티는 되도록이면 맥스 최신 버전일수록 더 import하고 export 엔진이 더 최신이기 때문에 더 잘 불러 들어올 확률이 높아요. 근데 우리에게는 맥스 이천십일에 파워너브스가 있죠. 파워너브스가 있으면 물론 쓰리디엠은 추천은 안 하지만 추천하진 않아요. 파워너브스는 심, 심지어 라이노의 전용 파일 포맷인 쓰리디엠까지 불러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파워너브스를 배웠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를 시도해 볼 수 있는 거죠. 아, 아이지에스 해봐서 안 되면 에스에이티로 해보면 돼요. 에스에이티로 안 되면 쓰리디엠으로 해보면 돼요. 자, 여기 지금 보시면 파워너브스를 깔아야지만 생기는 N파워. 근데 파워너브스를 깔아야 생기는 게 아니고 파워너브스를 깔 때 Power Translator라는 게 같이 깔려요. 그래서 이게 깔리는 건데요. 여기 지금 보시면 요걸 선택하시면 SAT, igs, 쓰리디엠 다 되죠. 예, 요걸 선택하신 상태에서 쓰리디엠 불러볼게요. 근데 얘는 이 카메라는 워낙 좀 복잡한 막 trim하고 쓸 그런 게 많이 된 거라서 어, 이 쓰리디엠 같은 경우는 조금 어, 잘못 들어올 확률이 높아요. 똑같아요. viewport에서는 가장 거칠게 들어오라는 얘기고, 어, 모델에 만약에 그 모델을 mesh가 있으면 그 mesh만 불러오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뭐 이런 건 필요 없고, 자, 그래서 import를 뭐 파일이 더 있으면 모아 파일 하면 되겠고요. 여기 지금 예, 여기서도 지금 나오죠. Y하고 Z축을 어떻게 바꾸겠냐. 그리고 렌더링 quality는 fine으로 해야죠. 당연히 좋은 거. 그 다음에 two side로 불러 들어오겠다. 뭐 그런 내용들이고요. 이건 뭐 Y하고 Z 뭐 안 바꾸셔도 돼요. 자, 그래서 import를 해보겠습니다. 자, 경이롭게도 라이노알도 거의 완벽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뭐, 어, 에스에이티를 제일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지에스, 그 다음에 쓰리디엠. 무거운 건 아이지에스가 제일 무거워요. 그리고 호환성으로 따지면 아이지에스가 제일 잘 돼요. 그래서 만약에 그 저게 만약에 안 된다면, 지금 안 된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불러는 와 볼게요. 이천십삼에서 시스템이 잘못돼서 안 되는 건지 아니면 잘못하셔서 안 되는 건지, 어, 학생분 중에 한 분이 저한테 파일을 불러와지지 않는다고 보내주셨는데요.
만약에 에러는 여러 가지 있을 수가 있어요. 특히나 이제 본인의 시스템의 세팅이 잘못돼서도 안 불러와질 수도 있고, 이렇게 큰 화일은요. 그게 아니라면 램이 모자랄 확률이 가장 높아요. 만약에 하드웨어적으로도 이상이 없고 내가 세팅도 뭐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어 뭐 칩셋 패치서부터 뭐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뭐 응? 그런 거를 최적화를 다 시키고 안정적이다. 그런 상태에서 지금 불러 들었는데 만약에 에러가 뜬다. 그럼 마, 하, 근데 라이노에서 불러왔더니 멀쩡하더라면 화일이 깨진 건 아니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어, 램이 모자르거나 혹은 램이 모자리진 않는데 뭐 램에 어, 보이지 않는 미세한 에러가 났을 확률이 저는 가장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iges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오래 걸려요. 그래서 <clears throat> 라이노에서도 아까 열린다고 말씀하셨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스몰 오브젝트, 저게 스몰인지 큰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큰, 큰 건가? Large object meter로 해서 import로 불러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여러가지 이렇게 화일 호환을 보여드린 이유가 굳이 한 개의 화일을 고집하지 말란 얘기예요. 고수라면 본인이. 그러면 내가 라이노에서 만약에 이 풀 탱크가 열렸다. 그러면 여기서 다른 화일로 저장할 수 있는 거예요. 라이노에서도 그렇게 빨리 열리는 편은 아니네요. 그러면 이거는 뭐 솔리드웍스나 되게 이런 다른 툴에서 만들어진 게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라이노에서도 되게 오래 걸리네요. 근데 저는 지금 아직까지는 이상 없이 열리는 것 같은데, 예, 근데 이렇게 오래 걸린 거 보니까 이거 완전히 생뚱맞은 툴에서 열, 만든 게 틀림없습니다. 라이노도 엄청 오래 걸리네요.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이 안정적이어야 돼요. 그게 가장 중요한 게. 뭐 맥스하고 비슷하게 걸릴 것 같은데? <laughs> 아닌가요? 맥스는 아직 진행상이 안 나와 있어서. 예, 워낙 지금 큰 화일이라서 시간이 오래 걸려도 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실 뭐 작은 화일을 열어보는 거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죠. 어, 다른 데서 명령어를 가리키는 거 보면 어처구니 없는 명령어가 뭐 만 폴리곤일 땐 다 되는 그런 명령어는 가르쳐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 명령어가 백만이 천만 폴리곤이 넘을 땐 그 명령어가 안 돼요. 그러면 다른 되는 방법을 또 가르쳐줘야 돼요. 근데 다른 툴에서는 박스 하나 만들어 놓고 주전자 하나 만들어 놓고 그런 식으로 해서 해놓고 됐네 한단 말이에요. 근데 실무에서는 그럴, 예? 작은 규모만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엄청나게 큰 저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일군 오브젝트, 일군 프로젝트를 해보지 않은 사람은, 예? 알 수가 없어요.
음, 뭐 사실 내가 쉐딩으로 바꿀 필요도 없는데, 예, 괜히 쉐딩으로 바꾸다가 지금 쉐딩으로 바꾸니까 약간 살짝 다운 기미가 보이는데, 이건 뭐 어느 천년에 지금 네, 쉐딩으로 바꿨더니 아, 괜히 바꿨네요. 다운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얘는 뭐 천만 년 걸리겠네요. 지금 뭐가 잘못된 건지 모르겠네. 지금 라이노가 뭔가 다운이 된 것 같습니다. 스몰 오브젝트 밀리미터였고요. 정말 죄송한데, 예. 그러니까 생방송이 이런 게 문제예요. 그래서 제가 녹화로 또 해드린 거기도 하고, 예, 다운이 되면 뭐 대책이 없으니까요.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맥스도. 제가 봤을 때는 그 지금 제가 막 맥스하고 막 여러분들 녹화 프로그램하고 막 과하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데 안 되는 것 같진 않아요. 지금 아마 질문 주신 분의 시스템 이상이 있어서 에러가 나는 것 같고, 제 시스템에서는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그 맥스에서 지금 이 바 지나가는 거 보이시죠? 오래는 걸려도 지금 될 것 같긴 해요. 보통 물론 이게 가다가 지금 에러가 또 날 수도 물론 있지만 이 정도까지 보통 진행이 됐으면 될 거 확률이 더 높다고 봐야 돼요. 근데 진짜 오래 걸리네요. iges 같은 경우는. 라이노에서 제가 쉐딩으로는 안 바꾸겠습니다. 쉐딩으로 좀 뭔, 어떤 오브젝트인가 좀 보려고 했더니 다운이 돼버렸어요. 근데 라이노는 다운이 또 될 수밖에, 라이노 전용이 아니면 다운이 잘 될 수밖에 없어요. 라이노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육십사 비트가 아니죠. 삼십이 비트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네, 맥스가 뭐 기다리면 오 분, 십 분 내에 될 것 같긴 하네요. 제가 이거 만약에 다 불러줘서 되면 맥스 파일로 저장해서 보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뭐 쓰실 수 있겠죠.
네. 제가 지금 녹화도 안 하고 막 이렇게 라이노도 안 건드리고 하면 더 빨리 될 것 같은데 지금 맥스도 솔직히 다운 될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하도 무겁게 이것저것 지금 녹화도 하고 있고 많이 하고 있어서요. 일단은 제가 그, 어, 요령을 보여드린 거예요. 아이지에스가 맥스가 너무 버거워하니까 만약에 라이노에서 열린다면 굳이 아이지에스를 고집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두, 두 가지 버전으로 저장을 해 보시라는 거예요. 얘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또 쉐딩을 했다고 다운이 되냐. Export Selected 하셔서 네, 쓰리디엠으로 일단은 저장을 하시고요. 아니면 이 저장하는 것도 지금 조금 오래, 그 다음에 제일 만만한 세 개를 다 해보세요. 저는 이제 시간이 걸리니까 아이지에스는 얘가 아이지에스니까 아이지에스로 다시 할 필요는 없고, 그 다음에 set as 아시스 포맷 set 파일로 하겠습니다. 세트에서는 얘가 무슨 타입인지 알면 좋겠는데 무슨 타입인지 모르니까 그냥 디폴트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라이노는 끌게요. 근데 지금 맥스는 뭐 오늘 저녁 안에 안 끝날 것 같은데. <laughs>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맥스가 계속 말씀드린 맥스가 바보가 아니고, 어, 맥스가 NURBS 전용 툴이 아닌데, 예, 그냥 되는 정도라는 거죠. 이래서 전용 툴과 가능한 툴의 그 갭이 크다는 거예요. 예. 요런 식으로 하셔서 그 에스에이티로 저장을 하시고, 어, 아이지에스로도 저장을 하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가지, 어, 방법을 다 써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맥스를 하나 더 키면, 근데 이거 열릴 것 같아요. <laughs> 느낌에. 근데 지금 이것도 불러드리면 다운될지도 모르겠는데 에스에이티도 이천십삼으로 부르는 게 더 좋은데 지금 이천십일이 그냥 열려있으니까 이천십일 한번 이 열리는 도중에 시도를 해봅시다. 어, 만약에 다운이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여러 개를 무리해서 불러드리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다운이 되더라도, 어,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콜스로 하고 그냥 디폴트로 쓰리디엠으로 불러보겠습니다. 네, 뭐 세워라 내어라 하겠군요.
음, <laughs> 되게 오래 걸리겠다. 자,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계속 기다릴 수 없어서요. 네.